반갑습니다. 강남선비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일시정지해 두시고 꼭 이런 글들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포스코홀딩스 주가 전망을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린 얘기가 여러분들이 주식과 사랑에 빠져서 비자발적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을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충분히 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포스코홀딩스의 어, 가치 평가를 해봤을 때는 삼십이만 원과 삼십육만 원 이 라인에서는 저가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충분히 알려드렸습니다. 아, 일단 포스코홀딩스 재무제표를 여러분들이 분석하시면서 뻔히 아실 수 있겠지만 포스코홀딩스는 고성장하는 주식은 아닙니다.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포스코홀딩스는 철강과 리튬 산업, 산업 그리고 이차전지 수직계열화, 전기차 사, 사업의 수직계열화로 인해서 기대감이 컸고, 그 당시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 그때 당시에 에코프로가 급등을 하면서 포스코홀딩스도 덩달아 포스코퓨처엠, 포스코인터내셔널과 함께 덩달아 급등을 했었고요. 당시에 제가 급등하기 전에 포스코홀딩스뿐만 아니고 포스코인터내셔널을 차트상으로 볼 때 아주 희망적인 주식이다 하는 얘기를 칠월 이십팔일 오기 전에 이때 오월 달에 말씀을 드린 바 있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이차전지와 전기차 관련주들을 어, 절대적으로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냥 저가 매수 관점에서 좋은 거지, 이게 장기적으로 큰 성장을 할 거야, 칠십만 원에 가고 육십만 원에 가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소 비관적이고 어, 회의적입니다. 근데요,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한 이십 년 정도 놓고 봤을 때는 분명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는 건 사실인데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십 년 후에 두 배가 될 주식을 사는 것보다 어, 삼 년 후에 두 배가 주식을 사는 게 훨씬 더 좋다. 그러니까 십 년 후에 두 배가 될 주식을 사면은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쉽게 얘기하면은 노후 자금이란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단언컨대 이 종목을 삼천만 원 사놓고 삼천만 원이 어, 당장 큰 돈으로 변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는 주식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에 급등한 주식의 공통점을 말씀드리면서 비즈니스 모델이 독보적이고 알오이 이십의 영업이익률이 높은 회사, 그리고 저평가 피이알이 십 배 이하여야 된다는 얘기를 드린 바 있는데요. 이런 주식이 어디 있어 하는데 이런 주식이 잘 찾아보면 하나 정도 띠, 눈에 띄는 겁니다. 메가트렌드를 이 년 안에 급등할 대장 섹터를 잡아야 된다 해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에 <clears throat> 남들이 다 이차전지에 관심이 있을 때 저는 방산과 전력인프라 반도체를 얘기했는데, 방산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주식이 올랐지만 실제 엘아이지넥스원 같은 경우는 제가 육 개월간 사라고 한 종목인데, 그쵸? 제가 사라고 한 유치에서 네 배 올랐고요. 그리고 엘에스일렉트릭과 에이치디 현대일렉 같은 경우도 상당히 그쵸, 크게 올랐습니다. 그죠? 지금 실질적 주도주가 이쪽이었, 이쪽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부터 뭐라고 했냐면, 특히 제약바이오가 금리나 절대 수혜가 있는 종목으로서 어, 여러분들이 어, 간과하면 안 되는 사실 중에 하나가, 물론 포스코홀딩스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그때를 저점으로 해서 반등을, 바운드를 좀 시원하게 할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 및 미국 금리 추이를 보면은 실제 미국 금리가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초저금리였습니다. 이 정도의 초저금리까지 오지 않다고, 않더라도, <clears throat> 않더라도 실제 금리가 낮은 수준에 있는, 기준금리가 낮은 수준에 있을 때마다 바이오의 주식은 그쵸, 좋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가 떠, 떨어지기 직전에 바이오는 꿈틀꿈틀 바닥에서 이렇게 올랐다는 거죠. 뭐 지금도 금리가 떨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도 제약바이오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자세히 보시면은 실제 대안이 마땅치 않지만 케인즈적 방, 방법에 따르면 방산, 조선, 바이오시밀러 등의 업종에 트럼프 수혜가 기대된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철강이 수혜가 기대된다, 리튬이 수혜가 기대된다, 그런 말은 나오지 않죠. 아이엠투자증권 리포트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이런 관점에서 포스코홀딩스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단기로는 트럼프가 된다면 당연히 삼십만 원과 삼십오만 원 사이가 어, 조금 처질 수 있는 건데, 저는 이제 만약에 이거를 신규로 사신 분들이라면 여기서는 산, 사는 게 좋다고는 생각을 합니다만, 만약에 만약에 이 주식을 몰린 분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구월 달에 분명히 포스코홀딩스도 좋지만 녹십자 같은 종목을 사시면은 여러분들 큰 수익이 됩니다 했는데 훨씬 낫습니다. 훨씬. 그쵸? 훨씬. 그러니까 이제 똑같, 똑같을 것 같지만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우상향하는 종목이 좋지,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횡보하는 주식이 좋은 건 아닙니다. 그쵸? 녹십자 같은 종목도 이렇게 잠깐 살펴보면은, 제가 이제 최근에 보시면은 어제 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녹십자를 구, 팔, 구, 시월 달 삼 개월간 녹십자를 일 차 매수를 도와드렸습니다. 실제 십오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도와드렸는데요. 새로 오신 분들은 반드시 에스케이바이오팜과 녹십자를 사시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물량 없으면 구월 삼십일에 사라고 시월 칠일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구월 말부터 시월 칠일까지 제가 집중적으로 사라고 한 종목들이 녹십자와 에스케이바이오팜 그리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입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시월 칠일에 정확히 십칠만 오천 원에 사신 분들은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해주시면서 연장 결제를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쵸? 십칠만 오천 원 정확히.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십만 칠천 원, 그리고 녹십자도 십, 제가 계속 강, 강조, 강조 또 강조해드리지만 녹십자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십오만 원에 사라고 한 종목인데 최종 목표가 십구만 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녹십자는 오늘 어, 무슨 얘기를 도와드리냐면 구조적 turnaround 대세 시장이 없는 종목이다. 삼 분기 실적은 국내 독감 백신 물량 일부가 사 분기로 지연되면서 시장 기대치를 소폭 하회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단기 실적보다 알리글로의 미국 시장 안착이 더욱 중요한 시점이라고 키움증권 리포트에 따르면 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주가는 일시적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고 오히려 알리글로의 대형 보험사 처방집 등재 등으로 출시 두 달 만에 약 백오십억 원 매출, 이런 종목을 제가 십사만 칠천 원과 십오만 삼천 원 사이에서 계속 십오만 원 부근 매수하십시오 하고 구월 사일, 구월 육일, 십삼 일 사실상 팔, 구, 시월 계속 삼 개월 가까이 매수를 하라고 도와드린 종목이죠. 근데 어, 자, 잠깐만 살펴보면은 사실 이제 녹십자는 오늘 장 초반에 장전에 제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어, 교육을 시켜드린 녹십자라는 종목이 어, 오늘도 보시면은 어, 아주 재밌는 그림을 그렸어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이 십칠만 원과 그리고 이 여기서 보시면 십육만 오천 원 라인이 중요한데 실제로 오늘 저점이 십육만 사천오백 원, 최근 고점이 십육만 사천칠백 원인데 이 지점에서 정확히 저, 지지를 한 다음에 반등을 했습니다. 물론 신고가 경신을 못하는 상황이지만 만약에 신고가 경신을 시작한다면 어, 십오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한 분들은 아주 무난하게 큰 수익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고, 저는 이거를 매도를 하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멤버십에서 계속 석 달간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추, 추가 상승에 대한 기, 매수 마, 반복적으로 말씀드렸고, 여기서 첫 번째 수익, 여기서 두 번째 수익, 여기서 세 번째 수익, 그리고 여기서 산 물량은 계속 갖고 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실제 녹십자하고 오늘 이제 한미약품도 교육시켜드렸는데 일시적 매출 부진이다. 그러니까 삼 분기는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 보시면은 사실 삼 분기는 저 여러분들 이제 포스코홀딩스도 그렇지만 대다수의 종목들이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 대다수의 종목들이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을 것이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삼 분기는 이제, 어, 계절성도 있고요. 삼 분기 실적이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가장 안 좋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제 구월 우리나라 시장은 구월, 시월에 안 좋았고, 그래서 Sell in May라는 어떤, 어, 풍, 그 이론이, 어, 그 이제 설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론과, 이론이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그러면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마-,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나 나온다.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도 삼 분기에 또 안 좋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도 월봉으로 보면 구월, 시월의 흐름이 항상 그죠? 이때가 구월, 시월, 그리고 이때가 구월, 시월, 그리고 여기서도 또 뭐예요? 구월, 시월? 그렇죠? 항상 구월, 시월 흐름이 뭐 매번 안 좋은 건 아니어도 평균적으로는 안 좋다는 거죠. 근데 자세하게 보세요. 자세하게 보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제약바이오잖아요. 그죠? 최근에 이제 보시면은 뭐 비만 치료제 펩트론도 구월, 시월인데 신고가 경신 중입니다. 그죠? 에이비엘바이오 신고가 경신 중, 경신 중이에요. 에이비엘바이오도 제가 이 차트 형태를 유심히 보시고 마이너스 뭐예요? 변동성이 커지는. 그러니까 사실은 주식을 사실 때 그 베타 값을 알고 변동성을 이해해야 되거든요. 포스코홀딩스의 변동성은요, 마이너스 십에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상 그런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자, 지금 마이너스 십오 근처죠. 그러니까 제가 폭넓게 말씀드렸지만 지금 사실상 삼십사만 원 전후에서는 지지를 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구간이고, 지금 트럼프 노이즈가 더 커지면 물론 여기 라인까지 떨어질 수 있지만 저는 전저점을 하회할 가능성 없다. 근데 전저점을 만약에 하회하면서 올라가, 올라갈 가능성은 이렇게 에스케이하이닉스처럼 전저점을 종가 기준으로 지지해야 돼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면 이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저점이 삼십구, 삼십만 구천 원이니까 삼십일만 원이 종가 기준으로 지지돼야 돼요. 그래야 여기서 그림이 만들어지면서 다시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려서 사십만 원을 향해 가는 건데, 어, 제가 이제 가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포스코홀딩스를 육십, 오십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사십만 원 위에서 손절을 한 다음에 분할 매도, 그러니까 다 매도하기보다 일부 매도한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가, 그, 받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종목을 그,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주식은 제가 이제 자주, 자주 얘기 드리는 게 뭐냐면 주식은 한 세 가지 부류로 나눠야 돼요. 첫 번째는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포스코홀딩스처럼 실적 변동성이 적은데 주가의 변동성이 큰 회사. 그러니까 주가의 변동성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매수 관점, 올랐을 때는 매도 관점을 해야 되는 거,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은 꾸준히 성장하는 회사. 꾸준히 성장하는 회사가 뭐냐면은 매출과 영업이익의 성장률이 플러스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매년 나는 회사. 그게 대표적인 파마리서치였고, 저는 파마리서치를 시가총액 일조 팔천억인 구간에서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예요? 그쵸? 시가총액 이조, 이조 이천억입니다. 이런 종목도 만약에 시장이 폭락하면서, 어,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조 삼천억이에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이조 삼천억에서 이조 오천억 사이 간다고 생각하고, 그죠? 이조 밑에선 잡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뭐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 매수를 잡는다고 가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선생님들. 그리고 이 파마리서치뿐만 아니고 최근에 이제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올라가려고 폼을 잡고 있는 휴젤 또한 매출과 영업이익의 성장률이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선생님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꾸준히 이제 성과를 내고 싶으시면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분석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사랑에 빠진다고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포스코홀딩스는 매출과 영업이익 성장률이 좋지 않습니다. 지난 이 년, 삼 년간 그렇죠, 안 좋아요. 그러니까 당, 잠깐 이십일 년에만 급증했었습니다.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급증하니까 피비알 기준으로 일 배를 터치를 한 겁니다. 근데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 성장률이 안 좋은 포스코홀딩스가 어, 여러분들의 상상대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아까 다시 얘기해드리면 변동성이 적은 애인데 주가의 변동성이 큰 회사를 바닥권에서 사는 거. 두 번째는 실적 변동성이 적은 회사. 그러니까 실적 변동성이 적은 회사는 어, 고점 대비해서 몇 프로일 때 사야지, 이런 것도 이제 문병로의 어, 매트릭스 스튜디오에 나오는 얘기인데, 이런 걸 다 계산해 보면 사실 삼십만 원 전후에서는 무조건 이 종목은 지지를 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뭐 성, 성격 급한 분들은 삼십사, 오만 원에서 그냥 매수를 하시면은 수익이 날 확률은 사, 저는 황, 상당히 있고, 어, 이제 자본, 자본시장 논리에 따라서 사실상 노이즈가 발생할 때 저가 매수를 하기 좋은 종목들이 후루루루룩 나옵니다. 실적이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 그런 것들을 미리 어, 픽하고 있어야 돼요. 자, 세 번째는 뭐냐? 아까 얘기한 대로 어, 실적, 제가 지금 실적을 굉장히 얘기해요. 포스코홀딩스가 실적 변동성이 적은데, 그러니까 성장은 적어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아무리 영업이익이 좋아도 성장이 적으면은 에프엔에프처럼 뭐 어떻게 됩니까? 에프엔에프도 저는 지금 관점에서는 이제 라니냐와 한파 관련해서는 이런 종목을 사놓으면은 큰 수익을 받길 확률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적 변동성이 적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얘기 들면, 두 번째는 제가 방금 얘기했죠. 매출 성장률, 영업이익 성장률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를 매년 찍어야 돼. 그러면 이런 회사가 가장 돈 벌기가 쉬워요. 근데 흑자 전환에 대해서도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이제 흑자 전환, 어, 실적이 급증할 가능성, 그죠? 기저효과로 인해서 그런 종목들도 어떻게 됩니까? 어, 주가의 상승폭이 상당히 빠르게 이루어지죠. 제약바이오는 그동안 꽤나 험난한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제가 지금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수익 낸 종목, 종목들 공통점이 뭐냐면은 이걸 최근에 사라고 하지 여기서 사라고 한 적이 없어요. 마치 포스코홀딩스를 삼 년, 사 년 전에 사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수익도 하나도 안 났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보시면 포스코홀딩스도 어, 이때 이제 금융위기 터지기 전에 조선, 철강, 건설 쪽이 주도주였는데, 그리고 나서 주도주는 바뀌었는데, 이거를 그냥 대충대충 사가지고 나는 어, 아들한테 물려줄 거야, 어, 딸한테 물려줄 거야 생각하고 포스코홀딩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수익 하나도 안 납니다. 그렇죠? 수익 하나도 안 나요. 육십만 원, 오십만 원 사신 분들 수익 하나도 안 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 시장은 계속 새로운 걸 원하고 주도주는 바뀝니다. 이천칠 년 산업재해가 좋았습니다. 조선, 건설, 기계.
특히 우리나라 건설업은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거치면서 상당히 축적된 그런 이제, 어, 그 노하우가 있고, 그리고, 어, 전 이게 그러면서 이제 부동산 가격도 오르고 뭐 그러면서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 대림산업 같은 경우 이십 배에서 오십 배까지 올랐습니다. 그때 당시에요. 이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천칠 년까지 보면. 근데 이천십 년 차화정 장세 때 보면은 이때 조선건설 기계는 별로 못 가는데 차화정, 기아차, 금호석유, 그쵸? 그리고 에스케이씨, 태양광, 한화솔루션 이런 종목도 굉장히 급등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이천십오 년에는 소비재였는데 그때는 화장품입니다. 그쵸? 아모레퍼시픽이, 그리고, 그리고 지금, 어, 리더스 코스메틱이라는 회사가 그때 있었는데 페, 마스크팩 만드는 회사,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예요? 헬스케어입니다. 지금은 뭐예요? 지금 파마리서치 같은 회사가 올라간 거고, 올, 지금 파마리서치 여러분 사기보다 우리나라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사라고 한 녹십자 이런 종목 제가 이제 힌트 충분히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왜 돈을 뭐 혼자서 주식하기가, 주식했을 때 혼자서 돈을 못 버냐면은 이게 헬스랑 똑같은 거예요. 피트니스 같은 경우는 이제 피티 선생님이 있으셔가지고 헬스장 가면은 피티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몸을 만드시는 분이 계시고, 혼자서 운동을 해서 할 수 있는 분이 계시는데 운동도 그러는데 주식은 더 어려워요. 그래서 주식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녹십자를 여기서 사십시오, 녹십자 사십시오, 녹십자 사십시오 딱딱 찍어줘야 돼. 일주일에 두세 종목 딱 찍어야 돼요. 지금 이번 주도 제가 두 종목 찍었습니다. 많이 찍지 않아요. 따라하기 너무 쉽다는 거예요, 회원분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유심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이번 주 교육했던 내용을 잠시 교육을 시켜드리면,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비만 치료제 미충족 수요에 포지셔닝하는 약물 개발까지 발표되며 천억 달러 시장이 빠른 신약 개발이 기대되고, 비만 치료제와 근육량 감소 보조제 결과 초록 공개, 어, 이, 이 십일월, 십일월에 데이터가 공개되는데, 한미약품도 지금 조금 기술적으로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런 종목이 사실 삼십구만 원과 사십만 원을 터치해야 되는데 상당히 아쉬운 흐름을 만들었지만, 그래도 오늘 가장 힘이 있게 만들어졌고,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이렇게 선제적으로 공부를 하고 넘어갑니다. 아, 지금 보시면 헬스케어가 유, 유일하게 괜찮았고, 저는 팔월 이십일부터 특히 제약바이오 헬스케어를 조, 눈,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얘기를 충분히 들은 바 있습니다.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생물보안법 관련해서는 기대감이 클 것이고, 이, 음, 이 제약바이오 헬스케어의 지금 주도주 탈환, 그러니까 기존의 반도체에서, 그죠? 에이아이 관련주에서 에이아이 관련주가 다 끝났다 이건 아니에요. 저는 그건 절대 아닌데, 그 지금은 제약바이오가 강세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관련주를 저는 집중적으로 멤버십에 사라고 했고, 특히 비만 치료제, 비만 치료제 어, 마운자로라든지 노, 노보노디스, 노보노디스크의 위고, 위고비 뭐 이런 게 어, 지금 쇼티지 현상을 겪으면서 어, 굉장히 관심이 드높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시장에서는 뭘 사야 되냐? 당연히 뭐예요? 엉덩이가 납작해지고 얼굴이 급 늙어 보이는 오젬픽 페이스 관련, 페이스 관련주, 그거 뭐냐? 스킨부스터와 톡신입니다. 그렇죠? 그 얘기를 팔월 이십일부터 말씀을 드렸고, 저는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도 큰 수익으로 이렇게 안겨드렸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고 싶은 분들은요, 저는, 저희는 이제 꼭 가입하라는 얘기 하지 않습니다. 어, 상담, 전화, 문자 보내주시면 전화 상담 받을 수 있고요. 어, 푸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막 전화해서 막 귀찮게 하는 분들 엄청 많다, 많아요. 그런 분들, 어, 얼굴 없는 사람들은 항상 그런, 어, 그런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이 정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포스코홀딩스 수익 꼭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멤버십은 수익 축제였습니다. 특히 녹십자로 많은 분들 수익이 나셨는데요. 에이치케이이노엔, 에프엔에프, 비올, 녹십자까지 삼십팔만 원, 백만 원, 한국콜마 칠만 원, 펩트론, 에이비엘바이오, 에스케이바이오팜. 어, 거의 다 이제 제약바이오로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시는데, 제가 제약바이오 팔월 이십일부터 좋을 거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어, 일주일간 또 사백구십만 원 수익 나신 분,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바이오팜, 그리고 팔십삼만 원 수익 나신 분도 계십니다. 지금 시장이 어, 흔들릴 때 이렇게 제약바이오로 어, 수익을 내야지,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다가 힘든 분들은 이렇게 멤버십에서 수익 나는 걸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빅데이터 클럽은 수익 축제였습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장시장이 좋네요. 그린리소스, 에이치케이이노엔, 일동제약 수익 축하드려요. 한국콜마, 대웅제약, 에이치케이이노엔, 많은 분들이 에이치케이이노엔으로 큰 수익이 나신 것 같아요. 대웅제약도 사십만 원, 에이치케이이노엔도 사십오만 원, 비올도 사십오만 원 고르게 수익 난 점 축하드립니다. 하루에 칠십이만 원이나 수익 나셨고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한국콜마, 그리고 백사십만 원, 펩트론, 에이비엘바이오, 티에스이, 브이지바이오테라퓨틱스, 에이비엘바이오, 어, 수백만 원씩 수익이 나시기도 하고 수만 원씩 수익이 나시기도 하고 꾸준히 성과 이어지고 있네요. 오늘도 어김없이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수익 축제였습니다. 뉴프렉스, 에이치케이이노엔, 비올, 케이엔에스까지 어, 수십만 원에서 수만 원, 또 구십사만 원, 이수페타시스, 에이치케이이노엔, 바이오인프라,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어, 또 어, 여기서 보시면 수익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장 하락하는데 강남선비님 종목은 하락장 느낌이 안 나네요. 선비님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여유를 가지고 가입한 첫날 주식 계좌가 온통 빨간색이에요. 겸손한 마음으로 차근차근 배워나가겠습니다. 추워진 날씨 건강 조심하세요. 에이치케이이노엔, 한국콜마, 대웅제약, 에스케이바이오팜, 바이오 인프라로 많은 분들이 또 수익 거두셨네요. 이수페타시스, 티에스이, 에스케이바이오팜, 디앤디파마텍 수십만원, 수백만원씩 계속해서 수익 행진 이어갑니다.